<laughs> 응, 꺼져. 약 올리는 거지 그냥 이거. 누구냐 술래. 약 올려라 빨리. 술래 빨리 약 올려. 진진자리 지리지리자. 술래 어디야? 아, 이 풀려날 때 시간 있구나. 때리면 술래도 빡침. <laughs> 아, 내가 약 올리는 거임? 이 새끼 벌써, 이 새끼 벌써 마린 샀어? 아, 이거 한 마리만 적응되나 이거? 이거 시민 중복 안 돼? 이거 중복 안 돼 이거? 아, 그럼 손해봤구나 나 이때까지. 아, 빨리 놀려. 약 올리게 해. 진진자리 지리지리자. 뭐 벌써 고... 깝치기 백오십 원 떴는데 이 새끼 벌써? 야마 돌계약 이런 거 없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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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술래 야마 돌계약 이런 거 없냐? 아, 개웃기네. 야, 십, 십오. <laughs> 호우이지. <laughs> 약올, 아, 약올라 씨발아 육백 원. 찾아라 비밀의 열쇠. 가자. 나, 나 잡으러 오는 거야? 어, 얘 씨발 왜 일로 안 가냐 이거? 어, 잡힌다. 아, 야, 뭐야, 못 가 여기? 뭐야, 이 새끼, 뭐야, 뭐야? 씨발. <laughs> 야, 지금 길 막혔어 저기. 아, 씨발 이놈 뭐야? 텔포 아니야 이거? 흰색 저거 텔포, 텔포 아니야? <laughs> 씨, 흰색 저거 난 텔포 장소인 줄 알았어. <laughs> 씨. 괜찮아, 내가 지금 시간 많이, 많이 벌어줬다. 아, 골 때리네 이 맵. 야, 이거 이 얘들 가지고 서 있어도 돈 주지. 어, 길막이 이거 하나 사면 개재밌겠는데. 커세어 소환? 웹, 웹 치는 거지 커세어. 욕 나오는 벌컨. 이거 아, 빨리 뚫어야 되는 거구나. 이거 사가지고 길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사서 길 뚫는 거구나. 공격 유닛이. 아, 씨발! <laughs> 씨발. 체력 이십에 데미지 일이야. 아, 개빡쳐, 씨. 돈 날렸다. 아, 씨. 메딕 없냐, 이거 메딕? 목숨을, 목숨을 담보로 한 돈 벌기가 시작된다.
<laughs> 이거 뭐야, 벙커 지은, 벙커 지을 수 있냐? 어, probe다! 어, probe다! 어, 뭐야, probe 이거 뭐야? 얘도 돈 버는 거야? 벙커 백 원이구나. 가자. 벙커 이거 체력 차잖아. 진진자리 하러 가자. 아, 벙커 자리구나, 저기가. 어! 어, 내 에스씨비! 아! 아, 씨발, 내 에스씨비! 아, 개빡쳐. 이거 돈 주냐, 이것도? 아, 이거 안 되네. 이거 무조건 시민만 돈 주네, 약 올리기만. 뭐라, 뭐라, 병신 벙커 위치 봐. 아, 시민 하나 잃은 게 엄청 크구나. 야, 욕심 부리지 말자. 욕심 부리지 말고 천천히 가자. 돈 제일, 제일 많이 주는 게 얼마요? 이십 원 여기야, 이십 원? 이십 원이 돈 제일 많이, 이십오 원! <gasps> 이십 원, 이십오 원. 이건, 이건 어떻게 뚫어? 데미지 백. 아, 이런 거 있구나. 존내, 존내, <laughs> 존내 개기기야. 존내 개기고 싶다. 존내 개기기. 오, 요, 왔다, 왔다, 왔다. 어, 안 잡, 아, 왜 안 잡냐? 왜 안 잡, 이 새끼 뭐야? 술래, 술래 뭐하냐? 뭐야, 뭐야, 캐논 짓는 거야? 술래가 견제를 안 하는데? 이 새끼 지도 뭐 하고 있나봐, 지금. 오, 오, water cannon. <laughs> 데미지 존, 데미지 삼이야. 딜 삼. 아! 메딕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약 올리기 지렸고. 벙커 다 지으면 끝나겠네. <laughs> 술래 너무 못한다, 이지랄. 와, 약 개잘 올린다. 개야 오르겠다. 열심히 하나 뽑아가지고 나도 꿀 빨러 가자. 아, 씨발, 밑에 보는, 어, 밑에, 밑에 보는데, 씨. 어, 밑에 보는데, 씨, 나 죽이네. 아, 개빡쳐.
Yes, sir. Right away, sir. Affirmative. Orders received. Affirmative. Roger that. Orders received.
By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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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가.
I read you. Affirmative. I read you. Right away, sir.
야, 오 점, 오 점이다! 오 점이다!
Roger that. Right away, sir.
아! <laughs> 야, 존나 재밌네, 이거 놀리기.
Hey there. Sure thing. Howdy.
얘 zealot은 더 못 뽑지? 이 새끼 zealot 뽑는, 아, zealot 뽑을 수 있네.
I'm going. How y'all doing? All right.
아, 바이! 얘도 뽑을 수 있구나. 야, 씨, 오. 자폭. 야, 이런 거 조심해야겠다.
Howdy. Yep.
빨리 벙커 벙커 이어가면서.
Hey there.
벙커 벙커 이어가면서.
How y'all doing?
우헤헤.
Howdy. I'm going.
Cannon 왜 짓는 거야? 의미 없는데. 지, 지 혼자 길 막고 있는데, probe랑? Probe zealot 길 막고 있어, 서로.
All right, I'm going.
술래 지금 개빡쳤다, 지금. 어리버리 존나 깐다. 술래 지금 빡쳤는데?
I'm going.
야야, lag, lag 봐라. <laughs> 개, 개 빡쳐서 lag 건다. 야, 술래 빡쳐서 lag 건다.
What's up? Yes, sir. Affirmative.
담배 가래침? 아, 이거?
How y'all doing?
아, 맞네.
What's up?
업그레이드는 chamber 없잖아. Chamber 없는데?
What's up? How y'all doing? Hey there. Hey there. What's up? Hey there. Howdy. What's up?
빨리 밑에, 밑으로 가자. 우리 밑으로 빨리 갑시다. 데미지 센 거. 데미지 센 marine 사야 육백 원씩이나 하네. 어, 이거, 아, 천 원인데?
Hey there.
너무 비싸. 뚫어야 되는데.
How y'all doing?
오! 오, 존나 개기기 떴다. 오, 이 새끼 돈 존나 많은데? 육백 원은 뭐 모았어? 두 개 있어? 아, 내가 초반에 너무 어려버릴 것 같구나. 동시에 두 마리 박아놔가지고. 나도 이제 존나 개긴다. 천 원까지 좀 해봐야 갖고.
I'm going.
<laughs> 야, 존나 빡치겠다, 술래.
Hey there.
<laughs> 이제 올라가, 이제 올라가. 지켜본다, 너.
Give me something to shoot.
아!
야, 왜 나만 지켜보냐? 딴 데 가, 임마. 돈 좀 벌게. 아, 꿀잼이네, 이거 약 올리기. 어, 좆될 뻔했다. 야, 오, 야, 오, 딴 데 보다가 뒤질 뻔했어. 야, 큰일 날 뻔했다. 딴 데 이거, 이거, 이거 산다고 보고 있어서 뒤졌다. 이 새끼, 이 새끼. 와, 미쳤는데, 이거? 변태, 관음증이니? 관음증이니, 이 새끼, 이거? <laughs> 나만 지켜보고 있어. 와, 개무섭다. 야, 진짜 술래 풀방 해가지고 하면 개재밌겠는데? 일단 빨리 가자. 뭐야, 이 새끼는. 꺼져라, 내 땅이다. 꺼져라, 꺼져라, 이 새끼, 내 땅이다. <laughs> 내 땅, 꺼져, 씨발, 내 땅이야. 아이, 뭘 기다려, 이 새끼야. 꺼져. 내 땅을 왜 오냐고, 니가 내 땅을. 아, <laughs> 씨발.
Base is under attack.
좆될 뻔했어. 빨리 내려가자. 빨리 저기, 여기 가면은 이십, 이거 어, 어떻게 가냐, 이거. 저도 하루 종일 걸리겠는데. 팝에서 사야겠다, 이거는. 팝에서 사야 되겠다. <laughs> 프로브로 길 막아라. 똑똑한데. <laughs> 아, 빨리 딴 데 더 돈 벌어야 되는데. 이거 팝에서 사야 돼.
Base is under attack.
아, 이 새끼, 이 새끼 존나 개기로 온다. 스팀팩 준비하자. 온다, 온다, 온다. 들어와, 이 개새야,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이 새끼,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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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들어와. <laughs> 야, 동맹, 동맹, 동맹 고? 동맹 고?
Base is under attack.
동맹 고? 어차피 난 여기만 파면 돼. 여기 어차피 씨발 이십 원, 이십오 원 있는데 나 여기만 파면 돼.
Oh
아, 동맹 해줄게, 그래. 같이 먹자. 같이 먹자. 아, 동맹 푸는 거 존나 웃기네.
Base is under attack.
이걸로 동맹 됐나 확인해야겠네, 이지를.
Go ahead, Commander.
야, 수, 술래 지금 빡, 뭐야, 술래 자냐? 어, 야, 술래 다 깎아 떴다. 야, 마비킥 떴다. 마비킥 조심해라. 멜톰 가자, 멜톰. 아! 아! 아, 좆될 뻔했어요. 어씨, 멜톰, 씨. 마비킥 매서운데? 야, 이거 진짜 천원짜리 사가지고 뚫어야겠다. 마린으로 하루 종일 뚫겠다, 이거는. 나도 여기 갈까, 여기? 여기 나도 저기 하나 먹어야겠다.
Orders, Captain?
아, 씨발야. 비켜봐.
This should be good.
Vessel 왜? Dark, dark 뜸? Dark 떴냐?
Sure thing. Right on.
아, 귀신 같아, 귀신 같아.
What's up? Sure thing. This is Jimmy. Raider here. Anytime you're ready. What's up? I'm going. Orders, Captain?
뭐야, 내 벙커 누가 깼냐?
Job's finished. Roger that.
야, 벙커 못 짓는데 이거? 자리가 안 좋나?
I can't build it.
어, 벙커로 안 지어지는데?
All right.
아, 아, 여기 안 지어지는구나.
Right away, sir.
음.
What's up?
야, 빨리 가자. 야, 빨리 돈 캐러 가자. 외화 벌러 가자. 이십 원이라고. 야, 돈 많은 애 파벳 사와라, 파벳. 다람쥐님 감사합니다. 파벳 살 돈 없어? 아, 마린 살 돈으로 파벳 하나 사지. 씨, 벌써 뚫었겠다, 야. 야, 빨리, 빨리 가자, 빨리 가자. 술래 개빡치게 만들자. 어, 너, 너, 너. 야, minimap 잘 봐라, 야. zealot 오는 거. 어리버리 까는 척 하다가 와가지고 때린다니까? 이 봐봐, 이 새끼 봐봐, 이 새끼 봐봐, 이 새끼 봐봐, 지금. 지금, 아씨. 야, 온다, 온다, 온다. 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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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어. 자, zealot, 야, zealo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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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zealot.
I read you. This is Jimmy. Reporting for duty. Yes, sir.
아, 존나 세! 야, 살려줘. 야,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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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어, 존나 무서워. 야, medic 없지, 이거? 아, 씨. 야, 저, 저 새끼 죽여야 돼, 죽여야 돼. 이 새끼, 이 새끼 죽여야 들어갈 수 있다. 수문장이다, 수문장. 야, 저기 수문장 죽이러 가자. 수문장 죽이러 가자. 체력 없거든. 가자. 야, 가자. 아, 길, 오, 길 다 들어가네. 저거 잡자, 저거 잡자, 가자. 고고고, 고고. 얘 zealot 하나밖에 없단 말이야. 아, 야, 때려, 때리라고, 씨발. <laughs> 개새끼. 때리라고, 왜 안 때려? 아, 쓰레기네. 씨발, 진짜 존나 쓰레기네. 야, 나 웃고, 웃고 떠는 사이 천 원 모았다. 아, 통수 오지네, 저 새끼. 아, 진심 쓰레기다, 이거, 진짜. 와. 야, headshot 산다. 대가리 날린다. 아, 딴 거 할까? 딴 거 뭐, 아, 이거 너무 비싸. 길막, 길막 하나 사가지고 여기. 어, 야, 야, shield, 뭐야? Shield 채우냐, 이거? 이거 shield 왜 이렇게 많아졌어? Shield를 채워? 야, 그럼 딴 길 가자.
그렇다면 이제 우리 다른 길을 모색할 때가 됐다. 가자. 원정대 떠나자. 머니 원정대. 머니를 찾아서. 머니를 찾아서. 돈에 살고 돈에 죽는다. 갑시다. 야, 나 원정 떠난다. 으아, 씨발! 어. 야, 잠깐만, 잠깐만, 이 새끼, 원정대 얘기 듣고, 야, 씨발. 원정대 얘기 듣고 바로 존나 뛰어오네, 이 새끼. 아, 귀신 같다. 기맵 오졌고. 기맵 오졌고. 원정대 얘기에 이 새끼 바로 뛰어오는 거 보소. <laughs> 야, 잘하는데, 술래. 어리버리 타는 척 하면서, 할, 말은 다 듣고 있네. 어, 야, 여기, 여기, 메스, 메딕 간다. 베스 간다, 베스. 야, 이 새끼 또, 또 길막에, 씨, 그 밑으로 간다. 야, 밑에 뚫어, 밑에 뚫어, 밑에 뚫어, 밑에 뚫어, 밑에 뚫어. 질러 저기 있으니까 밑에 뚫어.
Howdy, I'm going.
어, 와봐, 와봐. 때려봐, 때려봐, 때려봐.
Howdy.
때려봐, 때려봐. <laughs> 야, 마린 몇 마리야, 씨. 마린 몇 마리야, 존나 세네. 내가 밑에 뚫고 있을게. 야, 내가 뚫어. 야, 조심해, 조심해라. 아, <laughs> 이 새끼 쉴드 채워, 쉴드 채워서 오네, 이 새끼. 어, 똑똑한, 어! 어, 무빙 준비해라, 무빙 준비해라. 씨. 한 대만, 한 대만, 한 대 맞았다. 야, 한 대 맞았다. 야, 위에 뚫어, 위에 뚫어, 위에 뚫어, 위에 뚫어. 쟤 밑으로 왔으니 다시 위에, 위에 뚫어. 위에 뚫어라, 위에. 야, 치사, 치사한 새끼 와. 어, 치사한 새끼 혼자 벙커 지었네. 야, 나도 간다. 인생 어차피 한 방인데 여기서 십오 원씩 오르니까. 야, 삼천 원 모아가지고 길막 한번 사봐. <laughs> 술래, 술래, 이 새끼 또, 야, 저 새끼 또 쉴드, 쉴드 채우면 오거든. 오, 길 뚫어주는데? 오, 길 뚫어준다. 야, 길 뚫어준다. <laughs> 야, 술래가 미쳤다. 술래가 길 뚫어준다. 게이득. 야, 여기도. 아, 여기, 여기 십오 원이네. 여기 빨리 먹자. 술래가 길을 뚫어주다니. 이십 원, 이십오 원. 야, 이거 완전 씨. 야, 오케이. 여기. 여기 지키자, 우리. 야, 길 좀 더 뚫어줘, 술래야. 길 좀 더 뚫어줘. 술래야, 길, 길 좀 더 뚫어줄래? <laughs> 길 좀 더 뚫어. 온다, 온다, 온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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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이 새끼, 쉴드, 쉴드 채운다. 야, 쉴드 채우고 온다, 이거, 이거. 술래야, 심심하니까 길 좀 더 뚫어. 시간도 많은데, 어, 길이나 좀 뚫고 있어봐라. 어, 손이나 좀 풀어. 손, 손 좀 풀어, 이거 치면서.
Good, good, good. 좋아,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아, 치다가 또, <laughs> 야, 야, 가지마, 이 새끼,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야, 도발하지 마라. 도발하지 마라. 이 새끼 세다. 아, 아니다. 야, 좁혀, 좁혀, 좁혀. 니가 이긴다, 니가 이긴다. 야, 이거 뭐 하나 나왔다. 뭐 하나 나왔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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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가래침, 가래침. 가래침 떴다, 가래침. 이래디. <laughs> 이래디. 칵테, 씨발, 칵테. 어디 갔냐, 이 새끼. 칵테. 칵테! 야, 가래침 죽였다. 가래침. 야, 가래침 죽였어. <laughs> 칵테, 씨발. 응, 뒤져. 야, 뒤졌다. 길막 뜬다. 얘들아, 길막 뜬다, 길막. 전설의 길막이 뜬다. 길 오지게 막은 다음에 다 두드려 패자. 이거 잡아야 되는데. 야, 질러 잡자, 이제. 충분히 잡잖아. 간다. 와! 와, 씨발! 와! 야, 지렸다. 오, 체력 삼천이야. 야, 가자. 내가 맞는다. 고기방패 간다. 야, 빨리 가자. 가자고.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이 새끼 들어와. 자, 길막. 길막. 야, 공격해, 공격해, 공격해. 빼고, 빼고, 빼고. 어, 나이스. 가자. 아이고, 왜 이래, 마이크가. 뭐야, 이거 끝이야, 벌써? 아, 술래가 저거 하나 질럿이 다 죽으면 끝나는 거구나. 아, 까비.